여기 세 번째인가? 세 번째. 세 번째는 뭐냐면 D랑 R을 활용하면 돼. D하고 R 활용하는 거, 활용. 이 D하고 R 활용, 예, D하고 R을 활용하는 건데 뭐냐면 얘는 주로 방금도 얘기했지만, 아니, 해줬잖아. D하고 R을 활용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, 왜냐면 지금 주어진 게 이게 너무 특이해. 얘를 활용하려는 거야. 맞지? 이거는 A번 해가지고, 맞지? 첫 번째에서 우리는 뭐 Y, 저기 있는 Y, 특히나 어디 Y는 제로를 활용한다. 저것 때문에 그런 거야. Y는 제로가 되게 특이하거든. 일반적으로 문제 풀 때 저거를 좀 많이 줘. Y는 제로 같은 거. 그래서 보이면 아싸 이러고 하면 돼. Y는 제로. 맞지? <clears throat> 보자. 자, 일단 D가 뭐고 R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그래서 첫 번째 우리는 노란 걸로 할까? 첫 번째 D 일 번 일 번, 일 번 D하고 R. 맞지? D. D가 뭐고 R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D 하자. D하고 R. D는 뭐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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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내접원 내접원 한번 그려봐. 내심 여기 맞지? D는 어디냐면 D 여기야. 여기 여기 요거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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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이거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 타고 가는 게 가능하지. 내가 양쪽의 변의 길이를 해서 자 여기 얼마? A하고 B하고 C로 둬버리면 D를 타고 가는 게 가능하지. 여기가 얼마? A 마이너스 D, 여기는 B 마이너스 D 이렇게. 그럼 여기도 얼마? A 마이너스 D, 여기는 B 마이너스 D. 따라서 길이 계산이 가능하지. 우리는 C라고 하는 건 A 마이너스 D 더하기 B 마이너스 D로 정리 가능하다. 맞지? 그럼 D 갑자기 계산해보면 되지. D라고 하는 건 얼마? A 더하기 B 마이너스 C를 이로 나눠버리면 돼. 맞지? 두 번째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. 삼각형. 맞지? 외접원의 반지름, 외심, 외접원의 반지름. 요거. 맞지? 요건 어떻게 구해? 기본적으로 삼각형의 넓이. 넓이라고 하는 건 얼마? 이분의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계산하는 거지. 그럼 이 넓이를 접근하는 거는 우리가 그래도 삼각형의 넓이는 많이 했었어. 뭐 첫 번째 하면은 뭐 신, 가장 대표적인 신발끈 공식이지. 신발끈 해보면 되지. 아니면 두 번째는 뭐 혹시나 이거 수직 내려서 높이 같은 게 보이면 해도 되고, 혹시나 변의 길이 같은 게 좀 잘 주어지면 헤론의 공식 수원에서 했는데 이런 거 해도 되지. 혹시 되나? 헤론의 공식 했었는데 수원에서. 맞지?
삼각형 삼각
어, 삼각함수 맞지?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두면 large S라고 하는 게 뭐가 돼? 어디? 루트 맞지? 우리는 루트에 얼마? S에 S 마이너스 A에 S 마이너스 B에 S, S 맞지? 여기에 S 마이너스 C 이렇게 정리가 된다.
뭐 기타 등등 맞지? 뭐 삼 번, 삼 번은 뭐 그냥 뭐 가로 곱하기 세로 뭐 이렇게 곱하기 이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맞지? 뭐 등등등이 있겠지. 됐어? 자, 활용해보자. 맞지? 얘, 얘 한번 풀어보자. 맞지? 어, 무슨 상황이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아까 봤잖아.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필요했었지. 아까 했었던 게 요거야, 맞지? 그래서 우리는 내려버리고, 맞지? 내려버려서 어, 사 대 삼, 이게 사 대 삼이니까 사 대 삼이었고, 맞지? 그 다음에 삼분의 사, 삼 대 사였다고. 그래서 어떻게 맞췄다고? 십이로 맞췄지. 그래서, 아니, 그러니까 삼, 사니까 십이로 맞췄고. 그러면 삼, 사, 맞지? 네 배 하니까 사, 사. 그래서 여기는 십육의 K. 맞지? 사, 오. 그러니까 얼마? 이십의 K. 맞지? 그 다음 여기 얼마? 십이의 K. 그 다음에 사, 삼이지. 그래서 삼, 삼, 구 K. 삼, 삼, 구, 삼, 사, 그 다음 삼, 오. 십오 케이지. 이를 통해서 길이를 구하기 편하다고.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막 해도 되는데. 어, 그래서 구리 나오고, 우리는, 우리는 뭐, 여기 이 길이를 알고 있잖아. 아까 대충 얼마? 이게 오라고. 따라서 이십오 케이는 오가 되니까 K라고 하는 게 얼마? 오분의 일이지. 그럼 이를 통해서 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다 나온다. 그래서 아까 했지만 삼하고 사하고 오라고. 자, 이 상황에서 이제 뭐 찾는다고? 첫 번째 D. 맞지? D는 아까 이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C. 이분의 얼마? 사 더하기 삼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얼마? 일. 맞지? 그 다음 반지름이야, 반지름. 반지름은 이렇게 나눴기 때문에 오 곱하기, 맞지? 어, 그러니까 얼마? 그러니까 오케이, 얼마? 이십오 케이 곱하기 얼마? 십이 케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었잖아. 맞지? 그래서 어, 요거, 요거 하면 육이고, 맞지? 오, 오, 요거 오분의 일, 오분의 일 하면 요거 사라지네. 맞지? 그래서 바-, 넓이는 육이고, 맞지? 넓이 S. 두 번째 S는, S는 얼마? 육인데, 그 육이라고 하는 게 얼마? 이분의 R에다가, R에다가 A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라고. 맞지? 그럼 여기 십이니까 육 되고 R은 얼마? 일이겠네. R은 일이겠네. 그래서 혹시나 여기 신발끈 공식 써도 똑같이 육이 나와. 어, 신발끈 공식 써도 똑같이 육이 나와. 맞지? 신발끈 공식 써도. 근데 이렇게 계산했기 때문에 그냥 밑하고 높이 해도 될 것 같아. 그럼 이제 뭐 할 거야? 자, 봐봐. 특히나 이제. 자, 봐봐. 여기 하자. 일. 맞지? 일. 잘 봐봐. 잘 봐봐. 태가 죽는 거 아니야? 괜찮아? 일. 일. 삼. 삼. 반지름 일. 여기 얼마? 마이너스 이 콤마 제로. 이게 y는 제로. x축이랑 평행, 뭐야? x축이랑 평행하다고. 세 칸 가고 한 칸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얼마 그럼 일 콤마 일 아니야?
돼? 이거 하면 되게 편해. 이건 언제만 쓸 수 있는 거야? 지금 얘가 맞지? y는 제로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야. y는 제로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야. y는 제로니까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한 칸. 왜? 이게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어디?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가능하잖아. 됐어? 응. 편하지. 그래서 y는 제로가 있으면 가기 되게 편해. 봐봐, 야, 몇 줄 걸리냐, 몇 줄. 아까 그렇게 막 한 바닥 다 적고 있으면. 맞지? 그래서 A번 y는 제로. 이 번.